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십사일 영양군을 방문해 올해 도정과 군정 방향을 공유하고 영양군민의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기 위한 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간담회에서 이 지사는 디미방, 별빛행사, 영양산나물축제, 영양 고추축제 등 오로지 영양만에 특화된 축제들을 전국을 넘어 세계에 알려 많은 관광객들이 찾게끔 발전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민선 칠 기는 핵심과제인 관광에 초점을 맞춰 관광 예산을 대폭 늘렸다며 즐길거리만 즐기는 곳이 아닌 즐기고 머무를 수 있는 다양한 관광 인프라를 조성해 경북을 전국민이 찾는 관광 명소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군청 관계자가 어르신들을 위한 행복도우미, 청년 농부 월급제 등을 추진하는 경북 농업 혁신 프로젝트, 영양국제밤하늘보호공원 활성화, 국가산채클러스터 조성, 한국술산업진흥원 유치 등 군정계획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질의응답 및 자유토론의 시간을 이어나갔습니다. 간담회를 마친 후 오도창 군수는 이철우 도지사와 함께 영양고추 생산의 산실인 영양고추유통공사와 고추육모장을 방문해 현장 브리핑을 청취하고 고추유통공사의 최첨단 가공시설과 최신 육모기술을 직접 확인했습니다.